일단 기본적으로 재개발 재건축을 접근할 때 알아야 되는 거는 각 단계별로 계획이 있다는 겁니다.
네.
도시계획, 그리고 사업 시행 계획, 그리고 관리처분 계획, 이주 철거 대책, 이런 중요한 변곡점, 이 네 가지 변곡점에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요소들은 하나씩 알고 있어야 된다.
예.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친절한 김큐의 친절한 섹터. 오늘은 부동산 얘기를 좀 해볼까 하는데요. 부동산 시장의 특화 시장이라고 할 수 있는 도시정비 쪽의 전문 기자, 우리 장귀용 기자를 모시고 이번에 새로 책을 쓰셨습니다. 세상에서 가장 친절한 재개발 재건축이라는 책을 쓰셨는데, 도시정비, 그러니까 재개발과 재건축과 관련된 다양한 재밌는 얘기, 그리고 간단하게 또 부동산 전문 기자님 나오셨으니까 부동산 시장에 대한 전망 이를 같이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먼저 옆에 계시니까요. 인사부터 해주십시오.
네, 안녕하십니까. 지금 부동산 건설 분야에서 취재 활동을 하고 있는 장귀용 기자라고 합니다.
네.
<laughs> 예, 지금 뉴스웨이, 용산구에 있는 뉴스웨이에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지금 이제 뉴스웨이 소속. <laughs> 그 전에는 뭐 조선일보 뭐 이런 데에서 이제 부동산 전문 기자로.
<laughs> 예, 계속 부동산, 이제 주로 기자 커리어를 건설 부동산 취재하는데 쏟아왔습니다.
네. <laughs> 알겠습니다. 자, 최근에 뭐 재개발, 재건축과 관련된 이슈들이 뉴스에 좀 나와요. 특히 서울에서 이제 그동안 뭐 수건단지들, 뭐 은마부터 시작해서 뭐 목동 이런 데들이 이제 심의 통과했다 막 이런 기사들 막 나오고 그러는데, 어쨌든 간에 갑자기 뭐 부동산 전체 전망도 아니고 재개발, 재건축 책을 쓰셨단 말이죠.
네, 그렇죠. 예. 네네.
이 책을 쓰게 된 계기, 이유 뭐 이런 건 뭐예요?
일단 처음에 이제 이 책을 쓰게 된 거는 재개발, 처음에 이제 출판사랑 처음에 미팅을 했을 때가 좀 부동산이 핫해지고 재개발, 재건축이 핫해질 때였어요.
네. 음, 음,
근데 그러면서 드러났던 문제들이 사실 그 전부터도 아주 좀 심각한 문제들이 있었는데, 뭐냐면은 조합 사업이라는 게 수백 명의 경험이 일천한 일반인들이 사업주가 돼서 진행하는 사업입니다.
네. 음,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어떤 것이 옳고 어떤 것이 법적으로 허용이 되고 내가 어떤 식으로 얼마만큼 내야 된다라는 그런 기본적인 조사나 분석 없이 진행되는 사업이 많았거든요.
음, 음,
그러다 보니까 조합원끼리의 갈등, 또 시공사랑 갈등, 최근에 둔촌주공 사태도 시공사는 이런 이런 이유 때문에 공사비를 올려야 된다고 이야기를 했는데 조합원들은 내가 왜 돈을 더 내야 돼?
네. 네.
절차를 이해를 못한 상태에서 일어난 일이거든요.
음,
그러다 보니까 사실 어느 지역이 투자 유망처다 이런 책들은 되게 많았는데, 제가 기자로 취재를 하다 보니까 그럼 결국에 산 뒤에 어떤 식으로 이 내 투자한 자산을 관리해야 되는가, 그리고 이 투자한 자산을 어느 시점에 어떤 식으로 내가 처분해야 될까, 그런 어떤 그 스킬들이 좀 부족하다, 그리고 거기에 대한 정보들이 너무 제한돼 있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 음, 음,
그래서 제가 취재하면서 이런 사업장들에서 이런 절차에서 이런 문제가 발생했다. 그런 것들을 좀 모아가지고 절차별로 대표적인 어떤 한마디로 실패 사례죠. <laughs> 예, 실패 사례들을 들면서 이런 것들을 어떻게 이렇게 해결했으면은 좀 더 좋았지 않겠나.
사례까지 같이.
이런 것들을 법적으로 어떤 식으로 접근을 해서 인허가를 진행했으면 좋지 않겠나. 이런 식으로 해법을 조금 제시하고 싶다는 생각에서 쓰게 됐습니다.
어떻게 보면 약간 실무서 비슷하겠네요.
네, 그렇죠. 그러니까 막 실제로 내가 투자하고 난 뒤에 실무적으로 어떤 식으로 내가 사업주로서 접근해야 되느냐.
그러니까 저 단지가 곧 재건축할 것 같은데, 재개발할 것 같은데, 내가 저기 일단 투자를 해놓고 실제로 재개발 재건축에 들어가면 이제 실무적으로 해야 될 일들이 엄청 많은데 거기서 발생하는 각종 문제에 대해서는 내 공부가 하나도 안 돼 있어.
그렇죠. 예. 네, 그렇죠. 예.
그러면 그 과정에서 실패하는 사례가 많으니까 이 책을 중심으로 해서 하시면 여러 가지 사례 미리 공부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되겠네요.
맞습니다. 그리고 또 생각을 해보면은 실제 투자하기 전에도 어떤 조합들마다 다들 고민이나 문제를 안고 있거든요.
네.
그러면은 이 문제들이 심각한 문제인지 아니면 가볍게 해결할 수 있는 문제인지 이것들을 판단을 해야지 정확한 투자가 가능한데, 그런 판단 없이 단순히 그냥 강남에 있으니까 잘 되겠지 하고 들어갔는데
그렇네요. 위치가 좋으니까 몇 년이에요?
은마아파트처럼 몇십 년 동안 <laughs> 묶여있는 그런 상황이, 사실은 저는 그런 어떤 절차나 그런 거에 대한 이해도가 부족한 상태에서 뒤에 또 들어오신 분들은 들어오신 나름대로 또 투자 또 수익을 내야 되니까 이런 요구들을 하는 거고, 기존에 살던 분들은 기존에 살던 어떤 그런 장점들을 살려서 또 혜택을 받고 싶으니까 또 주장이 엇갈리고, 네, 그러다 보니까 은마 아파트 같은 경우에는 지금까지도 멈춰 있는 거죠.
이해관계가 다 달라. 일단은 자세하게 요 책 내용을 다루기 전에 제가 궁금한 게 부동산 시장 전반적인 것부터 우리가 조금 얘기해서 투자자분들도 좀 고민하실 거예요.
네네.
주식만 하시는 게 아니라 자기 집도 있고 이제 전세 사시는 분, 자기 집 팔아야 되는 분, 지금 요즘 금리 오르고 막 이런 걱정 많은데 이렇게 막 서울시가 은마 아까 얘기했지만 은마, 목동, 여의도 시범단지 막 이런 데들 막 재건축 막 허가해주고 막 이러면 부동산 시장에는 어떤 영향이 있을까요?
그렇죠. 예. 음. 시범단지, 네네. 사실 부동산 시장이 활성화돼 있을 때는 그런 이슈들이 나오면 집값이 굉장히 뛰어오르게 되는 그런 요소로 작용을 합니다.
확 뛰어올, 예, 그죠.
실제로 그래서 예전에 용산구 개발을 한번 발표를 했다가 집값이 너무 뛰니까 전면 백지화를 한 적이 있잖아요. 근데 사실 이번 지금 정부에서 지금 시기에 은마아파트나 여러 가지 시범아파트 이런 것들을 인허가를 좀 진행해 주려고 하는 거는 지금 워낙 거래가 얼음 상태고, 그리고 지금 외부 상황이 금리가 워낙 계속 급등하고 있어서 수요 자체가 일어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런 인허가 같은 어떤 예전에는 뭔가 가격을 계속 자극할 수 있는 요소들을 인허가를 승인을 해줘도 크게 자극이 안 될 것이다.
네네.
그렇게 해서 이때 인허가를 진행을 시켜놓고 실제 사업이 진행되는 건 어차피 재개발 재건축은 인허가 기간만 7년에서 10년이 걸리는 사업입니다. 그렇다 보니까 인허가를 최대한 자극을 하지 않는 이 시장 상황에서 인허가를 해놓고 실제 진행은 시장 상황 변화에 따라서 진행하도록 유도를 하자.
네.
약간 이런 판단을 한 게 아닐까 싶습니다.
부동산 시장을 크게 자극하지 않으면서 인허가 과정은 어느 정도 끝내놓고 시장이 살아날 때쯤 실제로 재건축 재개발에 들어가게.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러면 서울시에서 심의를 통과했다라는 거는 진짜 진짜 첫발 딱 디딘 겁니까?
그렇죠. 이거 뭐 사실 이 단계가 여러 단계가 있는데 이제 처음에 도시 계획 단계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이제 이 도시를 어떤 식으로 꾸며 나갈 것이냐, 어떻게 개발해 나갈 것이냐는 계획이 잡히고요.
네, 네.
그리고 이제 구체적인 그 계획에 따라서 이 구역에 대한 심의가 이루어집니다.
구역 심의.
예, 그리고 이 구역 심의가 이루어지면은 비로소 이제 정비 대상지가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그 정비 대상지가 된 곳들 중에 주민들이 추진위원회를 설립하고 추진위원회를 통해서 조합을 설립하고 이 조합이 실질적으로 사업을 진행하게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합을 설립하는 게 첫 발을 내딛는 거고 그전에는 첫 발을 내딛기 위한 약간 신발 신는 과정. <laughs> 그게 몇 년이 그게 몇 년이 걸린다는 거죠.
이 신발 꺼내고 신을까 말까는. 그런 심의는 조합이 만들어지기 전이에요? 심의 통과는?
이제 여러 가지 심의가 있는데 지금 서울시 기준으로 한 20개 정도의 법정 절차 그리고 법정 외 절차가 있습니다.
네, 네. 네. 네.
그런 여러 가지 심의들을 단계별로 다 통과를 해야 되는 겁니다.
단계별로 다 통과를 해야 된다.
네, 그러다 보니까 재개발 재건축 사업이 되게 delay가 많이 되죠. 실제로. 그리고 뭐 사실 서울시 담당자들, 인허가 담당자들이 그래서 바뀐다. 아니면 시장이 바뀐다.
또 달라지는.
이러면 또 백지화가 될 수가 있는 거예요.
이야.
그때 조합이 설립되고 시공사까지 선정을 하면 보통 사람들은 시공사 선정을 하면은 다 끝난 줄 아세요.
네네. 네네.
그리고 이제 2주까지 하시면은 빨리 이제 지어지겠구나 생각하시는데 그 기간 또 상당히 오래 걸립니다.
네. 그래서 결국에는 재건축, 재개발한 이 시간을 얼마나 줄이느냐가 굉장히 관건인 것 같아요.
관건이죠.
그게 비용으로 다 나중에 반영되는 거지 않습니까?
네네. 맞습니다. 맞습니다. 생각보다 조합은 아까 제가 서두에 말씀드렸다시피 재개발 재건축이 처음인 분들이 많아요.
네.
그러다 보니까 이게 계획을 이거 지금 건물이 15층이니까 25층으로 올립시다 하면은 당연히 해야 되는 거 아니야 <laughs> 하고 찬성을 하시거든요.
올리고. 네.
근데 그걸 이제 사업 시행 변경인가라고 하는데 한마디로 사업 시행이라는 인허가 절차를 처음부터 다시 밟는 겁니다.
아.
뭔가 수정, 그러니까 간단하게 수정하는 게 아니고요.
예.
간단하게 수정하는 거를 이제 경미한 변경이라 하는데 보통 층수를 막 높이고 이런 거는 다
네네. 처음에 계획을 뭐 예를 들어 15층으로 해놨는데, 야, 이거 우리 조금 더 올리면 좋지 않겠어?
네네네.
그래서 뭐 20층, 25층으로 하면 아예 사업 전체를 바꿔야 되니까 다시 처음 출발이나 똑같다.
네네. 네네. 맞습니다.
다시 신발 넣었다가 빼야 된다.
맞습니다.
이런 얘기시네요.
네네. 네. 그 경미한 변경을 넘어서는 중대한 변경이라는 거는 무조건 인허가를 다시 받는 절차입니다.
음, 이야, 그것도 함부로 결정할 게 아니네요.
그렇죠. 예.
어쨌든간 그래도 뭐 신발도 꺼내고 신으려고 하고 있는 순간이니까 그러면 야, 이제 목동 재개발되고 그러면 재건축되고 그러면 잠실처럼 아파트들 막 엄청 멋있어지고, 목동이 사실은 굉장히 아파트를 노후됐거든요.
네네. 그렇죠. 그렇죠. 예.
그럼 집값 나중에 좀 부동산 살아나면 확 오를 것 같은데 지금 얼른 가서 좀 이렇게 사면 안 돼?
네네.
사도 되지 않나라는 생각하시는 분들 계실 것 같은데 어떻게 보세요?
네네. 이건 뭐 제 개인 사견입니다.
네, 개인 사견 오케이.
사견인데 사실 서울 내 같은 경우에는 경기도라는 그 수도권이라는 엄청난 예비 수요가 대기하고 있는 시장이거든요.
네네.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서울이 망하지 않는, 서울이라는 도시가 망하지 않는 이상 장기 우상향한다.
네네.
근데 재개발 재건축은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최소 7년, 10년을 보고 가는 사업입니다. 그러니까 10년 뒤에 가격이 떨어질지 생각하면 되는 거예요. 근데 서울 가격이 10년 전에 오르락 내리락 했겠죠, 10년간. 하지만 생각을 해보면은 서울 집값은 결국에 올랐죠.
결국엔 올랐죠. 네.
그런 면에서 그렇죠.
결과적으로 보면. 네.
그런 부분에서 본다면은 사실 지난 정권 때 이제 급격히 올랐던 그 가격대에 사신 분들은 엄청난 고통을 지금 안고 계시지만 지금 이제 가격이 어느 정도 다시 되돌아가고 있고 안정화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는 10년 뒤에는 충분히 투자 가치를 뽑고도 남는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 만약에 여건이 되고 매물이 있다라고 하면 목동 지역이라든지 이런 데들은 지금 이 시기에 조금 가서 살펴보고 투자 대상이 있다라고 하면 고려해 볼 만하다 이런 말씀이시네요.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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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전문가분들 제가 또 취재를 해보고 하면은 이제 바닥이 어느 시점이 바닥으로 평가할 수 있느냐 했을 때 거래량이 다시 늘어날 때 지금 서울에 지금 한 달에 구당 한 건 정도가 거래되고 있습니다.
네, 네. 요즘 보통 좀 활발하게 거래되면 얼마나 거래돼요?
네네. 엄청 많이 몇백 건씩 일어나는데 지금 서울 거래량이 네, 거의 없다.
네네. 거의 없다시피 한 거다라고 봐야 되네요.
하루에 한 건 정도. 그러니까 구당 한 건 정도, 하루에 한 건 정도. 그러니까 한 달에 서울 전체에서 30건 정도밖에 거래가 안 되고 있거든요. 그렇게 본다면은 아직까지 바닥은 아닌데, 그럼 거래량이 늘어날 때 그럼 사는 게 좋냐? 그럼 그때 되면은 가격이 지금은 이제 급매 가격이냐, 안정된 가격이냐 분분하잖아요.
네네, 네.
근데 그때가 되면 아마 가격이 어느 정도 정해지게 될 거고 다시 이제 레이스를 하게 될 텐데 그런 부분들에서 살펴본다면은 거래량이 어느 정도 늘어나기 시작했을 때, 그러니까 거래량이 충분히 확보됐을 때는 이미 오르고 있는 상황이겠죠. 그런 부분들을 감안하셔가지고 투자를 결정하시는 게 좋지 않겠나 싶습니다.
그러면 부동산 시장은 지금 침체기다 이렇게 보고 계시죠?
그렇죠. 어떻게 보면 거래 자체가 얼어있는 상황이다.
거래 자체가 얼어있는 상황이다.
네네.
침체기라는 표현은 피하시려고 하는 것 같은데,
왜냐면은 뭐 저만 해도 저희 또래 지금 친구들 중에 아직까지 집을 구하지 못한 친구들이 상당히 많거든요.
네. 네네.
그런 친구들이 사실 우리나라에서 뭐 예전에 뭐 정치권에서는 월세 살아도 문제 없지 않냐 이런 멘트를 했지만은 아직 한국에서는 내 집이라는 나의 어떤 거주 공간, 나의 그 어떤 영역을 확보하는 문제를 아주 중요하게 생각하는 사상이 아직 남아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본다면은 이 사람들이 다 자기 집을 가기 전까지는 끝나지 않는 일인 거죠.
그죠. 네. 수요는 잠재된 수요는 항상 남아 있다라는 말씀이시고, 그러면 올해는 거의 끝나가니까 내년까지 부동산 시장에 대한 우리 장 기자님의 전망을 듣고, 전체 시장 재건축 재개발 이거 말고 전체 부동산 시장에 대한 전망, 그리고 혹시 실수요자라면 올해 내년 타이밍을 언제쯤 보고 내가 진짜 집을 구해야 되는 사람이라면 자금 여력도 있고 그러면 나서야 되는 건지 뭐 이런 것도.
그렇죠. 그렇죠. 예. 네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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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전문가분들이 항상 이야기하는 분들이 하락론자든 상승론자든 실거주하는 사람들은 언제든지 집을 사라.
네.
실거주하는 거는 어차피 가격이 내가 실거주한다는 거는 최소 10년, 20년을 산다는 이야기잖아요.
네네.
그럼 10년, 20년 뒤에 서울 집값이 지금보다 떨어져 있을 확률은 거의 없습니다. 한국 경제가 망해야 되는 부분이고, 실거주자들은 고민할 필요 없이 물론 자기의 레버리지를 잘 고민을 해야겠죠. 지금 계속 급매가 나오는 이유가 너무 지나치게 부동산이 뛰는 상황에서 갭 투자나 이런 레버리지를 너무 많이 끌어당겨가지고 샀던 분들이 쉽게 말해서 토해내고 있는 거거든요.
레버리지를 많이 일으켜서. 네. 못 견디고. 네, 네.
그런 분들 토해내는 그런 급매물들이 나오고 있는 거고, 그런 상황이 아니고 지금 왜 거래량이 없냐면은 그분들 제외하고는 버티고 있는 상황인 거죠.
버티는 거야. 네. 그럼 실거주가 아니고 투자의 개념이라면.
투자의 개념이라면은 저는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지금 결국 금리가 문제잖아요. 그럼 내가 현금이 충분히 있다. 그러면 충분히 투자를 해도 된다고 생각합니다. 지금 특히 왜냐하면은 지역별로 보면은 강남이 엄청 많이 올랐으니까 강남이 많이 떨어져야 되잖아요. 근데 강남이 오히려 하락률이 낮거든요.
네.
이유가 강남이 9억 이상 대출이 안 되잖아요.
네네.
그러니까 자기 현찰 박치기로 집을 샀거든요.
사신 분들이야. 네.
그러다 보니까 이분들은 금리 <laughs> 변동이
짜증나네, <laughs> 갑자기. <laughs> 네.
<laughs> 별로 해당 사항이 없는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진짜로 급한 분들은 팔겠지만 뭐 강남에 그 현찰 박치로 사신 분들은 대부분 그냥 상황을 지켜보고 있는 상황인 거죠. 반면에 노원구나 우리가 흔히 말해서 노도강 내지 노도성이라 그러죠. 노원구, 도봉구, 성북구, 강북구.
네.
강북구는 사실 북한산이 대부분이기 때문에 강북구 의미가 없는 것 같고, 이 북쪽에 있는 지역들 보면은 그때 갭투자가 상당히 많이 일어났거든요. 그런 분들이 지금 상당히 많이 토해내고 있고, 그런 물량들을 지금 아직까지는 시장에서는 더 떨어질 거라고 보기 때문에 거래가 안 되는 거고, 이제 어느 정도 떨어졌다는 시점이 오면은 거래량이 늘어나면서 가격이 회복되지 않겠나 그렇게 보고 있습니다.
아까 시장의 회복은 거래량이 좀 느는 시점이다라는 말씀 해주셨어요.
네네.
그러니까 이제 부동산 시장 전반에 대해서 우리가 그냥 먼저 얘기를 조금 해봤고, 이건 몸 푸는 거고, 이제 본격적으로 책에 있는 내용들을 좀 점검을 해봐야 될 텐데, 재개발, 재건축 이제 관심을 갖겠다라고 하시는 분들이 알아야 될 것들, 아주 기초적인 것들, 난 이건 꼭 알아야 될 것 같아요 라고 생각하시는 것들을 먼저 정리를 좀 해주시죠.
네네. 음, 음. 네.
일단 기본적으로 재개발 재건축을 접근할 때 알아야 되는 거는 각 단계별로 계획이 있다는 겁니다.
네.
그러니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도시계획, 그리고 사업 시행 계획, 그리고 관리처분 계획, 이주 철거 대책, 이런 것들이 있는데, 이런 중요한 변곡점, 지금 제가 네 가지 말씀드렸는데 이 네 가지 변곡점에서 반드시 알아야 되는 요소들은 하나씩 알고 있어야 된다.
예. 네.
도시계획 같은 경우에는 쉽게 말해서 이제 심의, 기본적인 기초 심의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지역이 용도 지역이 일반 주거 지역이냐, 그리고 뭐 3종 주거 지역이냐, 이것들은 사실 다 층수 그리고 세대수와 가구수와 연결이 되는 내용들입니다. 용도 지역이란 말씀들을 많이 들었을 텐데 이게 왜 중요하냐면은 사실 우리가 뭐 100층, 200층 올리면 좋겠지만 그렇지 않거든요. 그러면 내가 이 지역을 투자했을 때 20층짜리 집을 사면은 이 지역에 예를 들어서 20층밖에 못 올리는 곳이면은 내가 돈을 아무리 내고 싶다, 낼 수 있다 하더라도 1대1 재건축밖에 안 되는 거고, 근데 5층짜리 집인데 여기는 30층까지 올리고 싶다 하면은 그만큼 일반 분양이 그만큼 늘어나니까 내가 낼 돈이 줄어드는.
수익성과 밀접하게 연관이 된다는 말.
그렇죠. 네네. 네네.
그러니까 용도가 종류가 뭐냐에 따라 다르기 때문에 이걸 유심히 봐라.
그렇죠. 네네.